아, 이거 아이디 짜증나는데? <clears throat> 아, 1대1 절편님이에요? 아, 제가 방 잡을게요, 이거 한판하고.
아까 1대1 룰렛 걸린 분 유튜브 절편님이에요.
아, 절편님 저거, 아, 1대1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야겠다. 박제시켜야겠다. 돈없지가 누구야? 돈이 없는 사람인가? 왜 나 빼고 다 알고 있지? 2등, 이 사람이요? 형독, 아, 저격너.
한병이한테 욕하기 나올 때까지 굴림.
<laughs> 아, 그래요? 아유. 그것도 0.5%인데? 아, 형독 저격너인데, 형독보다 더 잘하는 거 맞아요? 잘하시긴 한데? 나는 저격 안 하고 막 거리 유지도 해주시고 그러는데? 아, 저 정도면 형독이랑 비비는 게 아니고 거의 이길 것 같은데? 아이, 고맙습니다. 아, 내 손캠 킬줄 몰랐는데, 이거. 아, 네일 아트나 좀 바꾸고 그랬나. 아, 원래 손가락 관리도 하는 사람인데, 손톱 같은 거, 아. 아, 뭐야! 아, 저게 왜 걸려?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아, 이 중념이 감사합니다.
제가 아까 전에 원하는 차 1회 타기는 그 사냥꾼님 맞죠? 그거는 뭐 안 하실 거죠?
룰렛 어케 돌리는 거예요.
아이고, 민기님 2,000원 감사합니다. 그 주소가 있는데? 아이, 고맙습니다. 뭐라고? 방금 송캔 걸렸었어? 아, 나 못 봤는데? 아, 씨. 아이, 꽝 감사합니다. 야, 잠깐만, 30분 추가되면. 야, 45분 플러스 30분, 야, 몇 시야, 그러면? 아, 이거, 씨. 야, 그 와중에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해? 형독 저격률 뭐야? 누구야, 이거? 야, 너무 잘하는데, 이 사람? 아이고, 중념이 감사합니다. 상현이 그 안 걸릴 것 같은데요? 야, 이 사람은 형독 이길 것 같아. 야, 주행이. 아, 원하는 카트 없으시죠? 네, 카트를 안 하시기 때문에.
식탁.
야, 이 사람 봐, 와. 아, 짱아님 감사합니다. 야, 너무 잘하는데, 이 사람? 아이고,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중대 쪽쪽 중선님. 아이고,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가 아니고. 야, 빨리 올라와! 앞에 다 형독이라고 생각하고 빨리 올라와. <laughs> 뭐야, 갑자기. 좋아, 좋아. 다 올라왔네. 원투 가자! 자, 뭐, 강종하기 이런 거 안 걸리겠지? R키 누르기 이런 거 안 걸리겠지? 오, 좋아, 좋아. 나이스! 감사합니다. <laughs>
타임어택으로 포레스트 아슬란 다운힐 중대 기록 30초 73 잡으면 만원.
참. 포레스트 아찔한 다운힐 왜 쳐요?
아니, 중대 기록은 어차피 뭐, <laughs> 참. 아이고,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오네. <laughs> 30초 73이요. <laughs> 야, 잘한다. 오케이, 좋아. 맵 좋아. 사박 빙글빙글 공사장. 형독의 가호를 받고 간다. 아, 야. 야, 알키 이딴 거, 아. 아, 제발 2분만 버티자, 2분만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그 원하는 트랙, 네, 다음 판 말씀해주세요. 네. 야, 이 사람이 너무 잘해가지고 이거 1등 하기 빡센데? 아니, 이 사람이 형독 저격는데 형독보다 잘해. 형독이 저 사람을 저격을 해야 돼, 계속 이제. 안 돼, 안 돼, 알키 안 돼, 알키 안 돼. 어어어. 나이스 꽝! 감사합니다, 유랑님. 아, 뒤에! 야, 뒤에! 야, 비켜, 비켜. 야, 봄순이 비켜. 오, 뭐야, 저거. 야, 이 새끼야, 비켜! 야! 야, 아, 저 사람, 아, 길을 잠깐, 아. 아, 저 사람 길을 잠깐 헷갈렸나 보네. 아이고야, 아깝네요. 좋아, 좋아, 1등이야, 이거.
왜 이렇게 빨리 따라오신 거야? 아이고, 아니, 카트라이더 친추, 카트라이더 아이디 있으신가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혹시 카트라이더 아이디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해주세요. 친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해, 이 맵. 아이고, 중요미 감사합니다. 와, 직부, 와우. 나이스, 3연승. 아이고, 의아니, 꽝 감사합니다.